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제3장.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은 디도서 2장 11절에서 3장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말씀들이요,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 여정 가운데 이것들이 모두 경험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개인적으로요, 누군가를 전도했을 때도 그렇고요, 누군가를 양육하기 시작할 때도 그랬는데요. 저는 늘 마음에 급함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빨리 좀 이 사람이 구원의 은혜를 깨닫기를, 빨리 좀 이 사람이 성령 세례를 받고 변화가 일어나고 빨리 좀 눈에 확확 드러나도록 달라져 가기를, 세워져 가기를 기대하면서 아주 작은 움직임에 안달하고 조급해하곤 했었는데요. 지금 생각을 해보면 열심을 넘어서서요, 이 일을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중병에 걸린 친구를 침상째에 드러나른 4명의 친구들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했나요? 그러나 그보다 더 앞선 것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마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기 위해 군중을 뚫고 가까이 가까이 다가선 여인의 열심은 정말 결정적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그보다 더 앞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1절에서 그것은 바로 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모든 일들 앞서 작용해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여러분, 은혜가 무엇인가요? 은혜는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자에게 베풀어진 일방적인 하나님의 호의 선물입니다. 오늘 본문 12절을 보시면 이제 막 복음을 듣고 믿음 생활을 시작한 영적인 신생아든, 아장아장 걸음마를 시작한 젖을 먹는 자이든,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는 자들까지도요. 이들 모두를 양육하는 분은 누구라고 말하나요? 하나님의 은혜가 이 일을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독히도 끊어지지 않는 세상의 정욕들, 습성들, 이것저것을 향한 중독들이요. 이것을 다 버리려면 이것을 버리게 하는 것도 무엇이 있어야 가능하다라고 말하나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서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전장에서 강조하고 강조했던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한 신중함, 경건함, 거룩함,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힘들이요. 이것 또한 무엇이 있어야 이것이 가능하다라고 말하나요? 하나님의 은혜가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13절을 보시면 다시 오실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요. 이 재림의 날을 믿고 사모하는 힘으로 살아가는 것 역시 무엇이 있어야 가능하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서 이것을 가능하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1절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 여정에 항상 함께 하기를, 앞서 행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때를 따라 우리를 돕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특별히 3장 1, 2절에서 바울은요, 당시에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으면서 많은 폭등을 일삼을 정도로 반항적이었던 이 그레데 지역의 성도들에게요, 당시의 지배층이었던 이 로마 정부, 이 세속 정부에게 순종함으로 모든 불신자들에게 본이 되는 그리스도인들의 자세를 보여주어야 한다라고 권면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3절 말씀처럼 우리도 예수 믿기 전에는 그들과 똑같이 비난을 받아 마땅한 야만적인 죄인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런 우리가 4절에 오직 은혜로, 5절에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서, 7절에 오직 그의 은혜를 힘입어 새로운 존재, 성령 충만한 존재, 의로운 존재, 영생의 소망을 가진 하나님의 상속자로 우리가 변화되었으니, 말할 수 없는 은혜가 나타나 용납을 받았으니, 그러한 용납을 은혜로 받았다면 너희도 세속 사회의 불특정한 이 다수를 아무 비방이나 다툼 없이 관용으로 용납하고 온유함으로 그들에게 질서를 따라 순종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2장 14절에 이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친백성 되게 하시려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우리에게 임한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묵상 질문입니다. 요즘 내가 정죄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내가 구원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죄인임을 얼마나 인정하시나요? 저희 사무엘이 4살 때요. 양손에 각각 과자를 한 봉지씩 꼭 쥐고 있는 것을 제가 그렇게 하나만 달라고 해도 주지를 않다가요. 한 봉지가 더 생겨서 세 봉지가 되고 나니 더 이상 들 수 있는 손이 없으니까요. 저에게 한 봉지를 나눠주더라고요.
내가 넘치게 받았다라는 것을 알면 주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용납하지 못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자꾸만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2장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이 은혜로 주신 것들에 대해서 우리의 눈이 활짝 열리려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부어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져서요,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여전히 흐르고 있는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큰지를 밝히 보며 넘치는 넉넉한 마음으로 모든 영혼들을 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죄인 중에 괴수와도 같았던 내가 영원한 사망의 형벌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영생을 가진 상속자로 나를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갚을 수 없는 은혜가 오늘도 나를 살게 합니다. 성령 안에서 받은 은혜에 눈뜨고 삶으로 받은 은혜를 전하는 주의 백성으로 오늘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